자, 이번에는 도화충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도화충이라는 것은 자오충과 묘유충을 말하죠. 이 자오묘유 네 가지는 계절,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계절의 한가운데에 있으면서 가장 왕성한 기운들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왕성한 기운들끼리 충하는 거죠. 그래서 인신사해가 시작이라면 결과를 맺으려는 성분으로 격렬하고 강한 욕망 분출의 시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되고 한 곳에 정착할 수 없는 갈등 구조에 의해 정신이 산만해진다. 이성 배우자와의 갈등. 그러니까 우리가 역마충 그러면 무슨 교통사고나 사고, 어디 길 가다가 미끄러지고 뭐 이런 거, 외형적인 부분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되는데, 도화충 같은 경우는 정신적인 부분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여자하고 남자가 부인하고 싸우는 거죠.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정신적인 부분이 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도화는 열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화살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조건이 충족이 될 때 이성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유흥적인 거 이런 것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근데 충이라고 하면은요, 충이라고 하면 지금 지지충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지지충이라고 했을 때 일지가 포함된 충이 대부분이잖아요. 일지가 포함되지 않은 충도 있지만, 그럼 일지라는 것은 배우자궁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도화충이든 역마충이든 충미충이든 화개충이든 모든 충에서 일지와 포함된 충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안 좋아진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 도화살 같은 경우는요, 좀 이성적이고 관능적인 거 이런 걸 나타내잖아요. 그런데 이게 충을 할 때, 충국을 받을 때 그 기운이 더 강하게 발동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배우자궁이 오화인데 일지가 오화인데 자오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여자면 지금 이 정관이니까 오행이 정확히 깨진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분이 여자일 경우에 지금 화기운이 1개, 2개, 3개, 4개나 되니까 관살혼잡이거든요. 관살혼잡인데다가 도화살이 3개나 되고, 그리고 배우자궁이 정확히 깨지니까 만약에 그 어떤 남자가 와갖고 어떤 할머니가 와갖고 우리 아들이 사귀는 여자라는데 며느리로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이 여자 어떠냐 딱 물어보면 아니 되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고 못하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색시감으로 봤을 때 이 여자를 내 색시로 맞아야 되는 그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도화충이 발생하는 경우, 역마충도 마찬가지예요. 그 화개충이나 어쨌든 일지가 충국으로 깨지는 경우에는 안 좋습니다. 배우자 궁으로는 거의 탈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일지에 자수를 깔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주 원국에서는 충이 없더라도 10년 대운이나 1년 운에서 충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분이 이제 딱 봤을 때 나이가 34세 병오대운에서 자오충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44세 정미대운에서 자미원진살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 대운에서 충국이 발생을 할 때요, 한번 그 자수일 때 오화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 전후로 해서 원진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일단 자오충으로 배우자궁이 깨진 다음에 그 다음에 원진살이 들어와요. 그러면 34살서부터 43, 44서부터 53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 배우자궁이 깨지는 충국하고 원진살이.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배우자궁이 깨지든가 원진살이 들어오는데 이게 언제 들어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 들어오면 상관없죠. 이때는 그 결혼할 때가 아니니까 상관이 없고, 나이가 한 50대, 60대에 들어온다. 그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가 다 컸잖아요. 애들이 이미 다 컸기 때문에 그때 돼서 내가 남자하고 뭐 사이가 나빠진다. 그런 것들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부부들 보면 그 결혼해가지고 10년 지나고 20년 지나고 그래서 이제 중년이 되면은 그 열정 같은 것은 다 식고 그냥 미운정으로 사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인하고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곤란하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34살이면은요, 요즘에는 결혼을 늦게 하니까 보통 30대 초중반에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34살이면 이제 결혼해가지고 아이가 몇 살 안 됐을 때, 그때에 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배우자궁이 안 좋은, 배우자궁이 깨지는 운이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또 10년은 원진살이에요. 그러니까 대운이 이렇게 흐를 경우에도 별로 안 좋다고 봐야죠. 이분 같은 경우는 지지 네 글자가 전부 다 도화살입니다. 전부 다 도화살이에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대운이 있잖아요. 22살서부터 31살의 자오충이거든요. 그러면 여자가 이분이 만약에 이분이 여자다. 그러면은 여자든 남자든 20대면 이성을 가장 많이 만날 텐데 이때 자오충이 발동한다는 얘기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은요. 이성을 많이 만나요. 많이 만나는데 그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잘 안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좋은 이성을 못 만난다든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예 못 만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결과가 안 좋다는 거죠. 이성을 만나는 그 결과가 별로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32세의 정축대운서부터는 축오 원진살이에요. 그러니까 대운이 이렇게 오면 안 된다니까요. 이렇게 결혼 정년기에 딱 그 배우자궁이 깨지는 대운이 딱 들어와 갖고 20년 동안 원진살이 이제 딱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오충 축오 원진 이러면서. 그러면 이분은 40대 될 때까지 배우자궁이 안 좋은 그런 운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운이 좋게 들어와야지, 이렇게 결혼할 즈음 아니면 한창 연애할 이 젊은 시절에 배우자궁이 깨지면서 곧바로 원진살이 들어오는 이런 것은 대운에서 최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분을 보시면은요, 그 오행도 골고루 균형되어 있고 좋아요. 그리고 별로 충국도 발생하지 않아요. 이게 자오묘유 4개가 있는데 절묘하게 이렇게 딱 구성이 되면서 서로 충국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은 그 연예인이 돼도 좋고요. 막 영업 같은 것도 잘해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고 그런 경우 많습니다. 그런데 이 대운에서 이 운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화충을 갖고 있는 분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요, 남성인데 이분 그 얼굴을 제가 봤는데 옷도 상당히 세련되게 입고요. 젊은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외모를 갖고 있는 남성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지지를 보면은요, 도화살이 3개나 되잖아요. 3개나 돼요, 도화살이. 그래서 이렇게 도화살 강한 사람들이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장점이 많아요. 그리고 그 영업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영업 잘하는 사람들이 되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만나서 이렇게 딱 얘기를 하면 좀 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한테 해준 건 하나도 없는데 내가 뭔가 해주고 싶은 막 그런 사람들, 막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같이 친해지고 싶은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화살이 이렇게 있어도 이것이 서로 이렇게 충이 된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 20대에 승승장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24살에 결혼을 해서 그 28살에 회사 중역이 되고 중소기업의 중역이 됐는데 28살에 회사 중역이 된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28살에 회사 중역이 된다는 것은요, 그 사람의 어떤 그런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능력을. 대단한 거죠. 그래서 29살 때 아파트를 구입합니다. 자기가 돈 벌어서 산 거예요. 아파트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파트 한 채 살려고 부부가 낑낑대면서 대출받고 막 이러면서 10년이 걸리니 20년이 걸리니 이러는데 이분은 29살 때 아파트를 삽니다. 자기가 벌어서요. 그래서 31살에 사업을 해요. 그리고 몇 년 전에 이혼하고 그 10년이 더 차이 나는 그 여성과 그 얼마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이상 차이 나는 여자랑 결혼하려면 그것도 이혼남이 그 돈이 아주 많든가 아니면은 연예인이던가, 연예인들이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얼굴 딱 봐도 나이가 들어도 되게 세련돼 보여요. 그래서 젊은 여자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 도화살이 있는데 대운에서도 그 좌우충이 되는 이 자년이 83세 임자대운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대운도 참 잘 흐른 거죠. 다 늙어서 죽을 때 돼서 이제 배우자궁이 깨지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재가 많잖아요. 지금 수기운이 재에 해당하는데 한 개, 두 개, 세 개나 되죠. 그러니까 이분은 그 한 여자의 만족을 하기가 좀 어려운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30대 초반에 31살 때부터 사업을 했는데 이때부터는 좀 꼬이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점이 많았다고 하는데, 이 30대 같은 경우는 정미대운이 이 정화 자체가 좋은 대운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죠. 하지만 그 무신대운에서는 올해가 이제 을미년 지나고 병신년이 시작이 되는데 앞으로의 운은 잘 풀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화살이 강한 사람들은 그 도화충이 들어올 때 배우자와의 관계, 그리고 이성과의 관계 이런 것도 유의해야 되고, 일단 도화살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장점이 많아요. 역마살도 그렇고, 역마살 같은 경우는 이제 움직이고 이동하고 그런 운이니까 무슨 자영업을 한다든가 사업을 한다든가 뭐 특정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고, 이 도화살 같은 경우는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 거죠. 인기가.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남자든 여자든 주위에 인기가 많다. 그것처럼 좋은 게 없죠. 그래서 이분이 그 무역에 관련된 일을 했는데 28살 때 중소기업의 그 중역까지 됐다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을 끄는 그런 그 매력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개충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화개살은요, 좀 복잡해요. 설명을 하기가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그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 땅이잖아요. 이 진술충미 네 개가 모두 토기운에 해당하기 때문에 땅을 파야 그 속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지의 토기운이 강하고 이 충미충이라든가 진술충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 속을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진술충미는 완충지대이며 전환점을 나타낸다. 신중하게 판단하고 결정해야 할 중요한 순간임을 일깨워주는 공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1년운이요, 3년에 한 번씩 이 토기운이 들어오잖아요. 자축, 축, 인묘진, 사오미 이런 식으로 3년에 한 번씩 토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2015년이 을미년이었고 올해 2016년 2월 4일부터 이제 병신년이 시작이 되는데, 그 을미년이 딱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이 미년이라는 것은 토기운이고 전환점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토기운이 토에 해당하는 해가 을미년처럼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이것을 인생의 전환점으로 삼기 바랍니다.
대운이 바뀔 때도 그 인생의 전환점으로 삼으시는 게 좋고요. 토기운이 들어올 때, 그때에도 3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이 토기운이 내 인생의 전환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집과 아집이 강해요. 땅은 안 움직이잖아요. 땅은 안 움직여요. 그래서 고집과 아집이 강합니다. 타인과 융화하기 어려우며 부부간에도 유의해야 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분처럼 사람들처럼 뭐 충미충이 있다든가 진술충이 있다든가 이런 사람은 아, 고집 되게 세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개충 같은 경우는요, 육친관계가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육친관계. 그러니까 형제 간의 사이가 안 좋든가, 충미충이나 진술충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혹시 형제가 몇 명이냐고 물어보시고 사이가 어떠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부부 간의 관계가 안 좋은 경우도 많고, 육친이라는 건 친구도 포함되니까 이 친구 사이에도 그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친구와 사이가 안 좋다는 얘기는 대체적으로 인간관계가 별로 안 좋다는 거죠. 뭐 친구가 별로 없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토기운이 강하고 화개충이 있는 사람들, 진술충이나 충미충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사귀고 뭐 이런 데 있어서 소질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되게 사람들한테 인기 있고 인간관계 좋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막 활달하고 시원시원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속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니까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 그렇게 인기를 끌만한 그런 사람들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반면에 재물운은 있다 그래요. 재물운은. 이것도 뭐 그 사람의 대운이라든가 다른 오행의 관계 뭐 이런 것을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대체적으로 이것이 고지에 해당이 되니까 아까 창고를 나타내는 그 고지에 해당하는 것이 진술충미니까 그 재물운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역마충이나 도화충에 비해서 뚜렷하게 그 특징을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것이 복잡해요. 복잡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충미충이 딱 됐을 때 역마충처럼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고 배우자와 사이가 나빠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나타납니다. 그 현상이. 그런데 제가 그 기초 시간에, 전공 기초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떤 한 가지를 하다가 끝까지 추진을 못하고 중도에 포기하는 그런 성향도 강하고요.
그리고 배우자와 사이가 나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 중간을 나타내는 그 토기운끼리의 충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역마충이라든가 도화충 같은 경우는 상황이 그 운이 아주 안 좋게 나타날 경우에는 사람이 막 죽거나 뭐 불구가 되거나 막 그렇게까지도 나타나는데, 이 화개충 같은 경우는요, 사람의 생명에 위협을 줄 정도로 그렇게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한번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을 보시면 지금 을축일주예요. 을축일주고 을축일주가 이제 축미충으로 정확히 깨지고 있습니다. 병오년 병신월 을축일 계미시에 태어나셨어요. 천간의 구성을 보면 좋지요. 이 정도면. 그리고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셋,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하나, 오행도 한 개씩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축미충이 여기에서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걸 볼 수 있는데, 그 화개충이든 역마충이든 이렇게 일지가 충국을 받을 때, 그때에는 배우자궁이 깨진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29세에 결혼을 해서 한 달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29세에 결혼을 해서 한 달 만에 이혼을 했는데, 그때가 언제냐? 갑술년이에요. 갑술년이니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러니까 이분은 결혼하는 그 해를 잘못 잡으신 거예요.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때에는 결혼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좋은 남자를 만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그때는 피하셔야죠. 그러면 <clears throat> 저 같은 사람한테 와서 이때 결혼하려고 하는데 어떠냐 그러면 제가 양손 들고 반대했을 텐데, 이 삼형살에 12년에 한 번, 하필이면 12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그 삼형살에 정확하게 걸립니다. 그래서 한 달 만에 이혼을 하셨어요. 3년 공무원 생활 후 그만둠. 그런데 이분이 이제 66년생이니까 이분이 그 공무원 시험을 볼 때에는요, 만약에 20대에 공무원 시험을 봤다면 지금보다는 좀 덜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어땠냐면 공무원이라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인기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는 그 반에서 한 중간 정도, 인문계 고등학교 반에서 한 중간 정도만 해도 틀림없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었고, 그 경찰이라든가 소방관 이런 거는요, 인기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사람들이 취업도 잘 됐어요. 대기업에 취업도 잘 되고, 학생들이 그 80년대 데모는 엄청 하면서 공부도 안 했는데 취업은 아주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신나게 데모만 하다가 이제 공부도 안 했는데 취업할 때 되면 회사에서 대기업에서 어서 오십시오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죽어라고 공부하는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분이 나이가 51살이니까 그 3년 공무원 생활을 그만둔 그랬는데 지금 젊은 사람들이 딱 보면은 놀랄 일이죠. 공무원 되려면은 막 100대 1, 200대 1 막 이러고 그 노량진 같은 데 가가지고 1, 2년이 아니라 막 3년씩 해도 그 합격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분은 3년 공무원 생활로 그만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애 경험이 거의 없고 직장 자주 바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분 사주 같은 경우는요, 그 어떤 걸 주목을 해야 되냐면 상관운이 많다는 것을 좀 주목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 상관운이 그 화기운이잖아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거든요. 식신상관운이 세 개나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관을 극합니다. 이 관이 금기운이잖아요. 화극금으로 관을 극해요. 그래서 상관운이 많은 사람들은 배우자와 관계가 나빠질 가능성이 높은데 특히 이분은 그 배우자궁이 깨지고 있잖아요. 배우자궁이 깨지고 있는 데다가 관을 극하는 상관운이 강하니까 남자운이 안 좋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전업주부로는 만족하기 어렵고 밖에서 그 인정을 받아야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밖에서 일을 하면서 인정을 받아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공무원 힘들더라도 계속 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 사주에서 특별히 무슨 관운이 나쁘다든가 이런 것은 없거든요. 다만 저는 이 3년 공무원 생활을 그만둔 게 이 충미충의 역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렇게 충미충이 있는 분들은 그 무슨 일을 하다가 이렇게 바꾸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고쳐야 되겠죠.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사주의 구성도 천간의 구성도 좋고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 충분히 멋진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지지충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지지충을 하고요. 이제 충과합은 여기까지 하고 지지합을 안 했잖아요. 지지합을 안 했는데 이것은 전공 기초 시간에 나온 내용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장간이라든가 여러가지 뭐 용신 찾는 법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사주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 공부를 한 후에 맨 나중에 충이라든가 합에 대해서 다시 자세하게 들어갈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